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프랑스의 대문호인 빅토르 위고의 대표작 레 미제라블입니다. 이 작품은 지난 이천십이 년에 동명의 영화로 국내에 개봉되어 당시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는데요. 저도 그 영화로 레미제라블이라는 작품을 처음으로 접했습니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배우들의 연기와 수준 있는 노래가 잘 어우러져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기에 충분한 작품이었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영화를 본 후에 원작 소설을 읽어보고 싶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레미제라블 원작 소설은 상당히 길기 때문에 완독하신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작품을 주워서 손에 쥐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팔백이 년에 프랑스 브장송에서 태어난 빅토르 위고는요, 저명한 작가이기도 하면서 또한 정치가이기도 합니다. 정치에 관심이 많은 작가였기 때문에 그의 작품들 곳곳에서 당시 프랑스의 정치상이 잘 반영되어 있는 편입니다. 천팔백 년대 초까지만 해도 프랑스는 공화제를 지지하는 공화파와 왕정을 지지하는 왕당파로 갈라져 혁명과 왕정복고가 반복되는 극심한 혼란기의 한복판에 있었습니다. 그의 작품 중 상당수가 이러한 시대상을 반영하고 있는데, 공화파에 가까운 빅토르 위고임에도 정파와에 관계없는 인간에 대한 따뜻한 시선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빅토르 위고의 수많은 작품 중에서도 손꼽히는 대작인 레미제라블은 천팔백삼십이 년 파리의 유월 혁명을 주된 역사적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긴 분량에 걸맞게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고요. 각각의 인물에 대한 작가의 따뜻한 시선이 나타나 있는 동시에 당시 시대상에 대한 작가의 냉철한 통찰력도 돋보입니다. 입체적이고 개성있게 창조된 등장인물들이 엮어가는 줄거리 역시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 이것이 백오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작품이 뮤지컬로, 영화로 다양한 형태로 재해석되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이 작품의 등장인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장발장입니다. 장발장은 과거에 누나 그리고 일곱 명의 조카와 함께 살았었는데, 작품 속에서 그는 가족들과 단절된 채 외롭게 살아갑니다. 가석방을 받은 한낱 죄수에 불과했던 장발장을 받아주고 그가 새로운 인생을 살게 마-, 만들어준 사람이 리뉴의 주교 미리엘입니다. 장발장은 시장이었던 시절에 팡틴이라는 여자를 만나게 되고 미혼모였던 그녀의 외동딸인 코제트라는 아이를 위탁받게 됩니다. 코제트는 나중에 커서 마리우스라는 남자를 만나 사랑에 빠지고 결혼까지 하게 되는데요. 마리우스는 극렬 왕당파인 질로르망의 외손자입니다. 그리고 평생을 장발장을 의심하며 그를 법의 심판대에 세우고자 노력했던 경찰 자베르가 있고요. 마리우스는 외할아버지와 달리 공화주의자이고 앙졸라를 비롯한 공화파인 학생 친구들이 있습니다. 최후까지 악당 노릇을 하지만 소설 속에서 사건 전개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테나르디에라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에겐 다섯 명의 아이가 있는데 마리우스를 짝사랑하는 맏딸 에포닌, 그리고 셋째 아들인 가브로슈가 주요 인물 중 하나입니다. 상당히 복잡한데 이들 열한 명이 이 작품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주요 인물들입니다.
그럼 이제 이 작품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작품의 방대한 분량만큼이나 줄거리 역시 길고 복잡한데요. 줄거리를 꼭 알고 싶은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미제라블 읽어보지 않은 사람들도 장발장이 빵을 훔친 죄로 복역을 했다는 이야기의 큰 줄거리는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장발장은 굶주리고 있는 누나와 일곱 명의 조카를 위해서 빵 한 덩이를 훔치다 발각되는데요. 그로 인해 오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습니다. 복역 중 여러 번의 탈옥을 시도하다 모두 실패하는 바람에 형기는 계속 연장되어 결국 그는 총 십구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을 감옥에서 보내게 됩니다. 가석방된 장발장은 이리저리 떠돌게 되지만 전과자인 그를 따뜻하게 맞이해주는 이는 없었습니다. 리뉴의 주교인 미리엘이 마침내 그를 받아들여 숙식을 제공하는데 장발장은 밤중에 은식기를 도둑질하여 달아나다가 병사들에게 붙들리죠. 장발장은 끌고 온 병사들에게 미리엘 주교는 자신이 은식기를 주었다며 왜 은초 때는 챙겨가지 않았느냐고까지 합니다. 미리엘은 장발장에게 앞으로 새로운 삶을 살 것을 주문하는데 장발장은 그 직후 시골길에서 어린아이의 동전을 본능적으로 훔치고 괴로워합니다. 이 두 사건을 통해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장발장은 마들렌이라는 이름으로 몽트레유 쉬스메르라는 도시에서 장신구 사업에 크게 성공하고 많은 구제 사업을 통해 시민들의 신망을 얻어 마침내 시장까지 됩니다. 그런데 과거 죄수 시절의 장발장을 알고 있는 경찰 자베르가 시에 부임하게 되면서 일은 꼬여만 갑니다. 한편 장발장의 장신구 공장에서 일하는 팡틴이라는 여자는 코제트라는 어린 딸을 둔 미혼모입니다. 당시 미혼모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녀는 코제트를 식당을 운영하는 테나르디에게 맡기고 몽트레이유 시스메르에서 장발장의 공장에 취직을 한 건데요. 그녀는 공장 일을 통해 번 돈의 거의 대부분을 코제트의 양육비 명목으로 테나르디에게 송금합니다. 그런데 낱말하기 좋아하는 동료 직원들이 팡틴이 미혼모라는 사실을 알아내어 소문을 내고 결국 팡틴은 공장에서 쫓겨나게 되는데요. 딸의 양육비를 보내주기 위해서 팡틴은 머리카락과 치아를 뽑아 팔다가 결국 거리의 매춘부로 전락하고 맙니다. 어느 날 팡틴은 자신을 희롱하는 한 남자와 시비가 붙었는데 현장을 지나던 자베르에 의해 입건되고 장발장이 그 장면을 목격합니다. 장발장은 결국 팡틴을 구해내는데 그녀가 자신의 공장에서 부당하게 해고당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미 건강을 잃은 팡틴은 죽어가며 장발장에게 자신의 어린 딸 코제트를 부탁하죠. 한편 자베르는 마들렌 시장이 장발장이 아닐지 계속 의심을 하는데 그 와중에 장발장이 붙잡혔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베르는 장발장에게 자신이 오해했다며 진범이 붙잡혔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실이 장발장을 극심한 혼란에 빠지게 합니다. 무고한 누군가가 자신으로 오인받아 무거운 형벌을 선고받을 처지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고민 끝에 양심의 소리에 따라 법정에 출석해서 자신이 진짜 장발장이라는 사실을 밝힙니다. 결국 그는 다시 수감되어 형벌을 받게 되는데요. 형기 중에 그는 바다에 빠진 사람을 구하고 행방불명이 되어 사고사 처리가 됩니다. 사실 장발장은 살아있었고 그는 팡틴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테나르디에 식당에서 학대를 당하고 있던 코제트를 찾아내어 파리로 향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의지하며 숨어 지내지만 우연치 않게 자베르가 그들을 발견하게 되고 장발장은 포슬류방이라는 이름으로 코제트와 파리의 한 수녀원에 숨어들어 지내게 됩니다. 한편 극렬 왕당파인 질로르망은 마리우스라는 외손자와 살고 있는데요. 딸인 마리우스의 어머니는 죽었고 사위인 마리우스의 아버지 조르주는 과거 나폴레옹 군대의 대령이었던 탓에 질로르망은 두 사람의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조르주는 아들이 보고 싶지만 장인의 엄명 때문에 주일 미사 때 먼 발치에서 바라만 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죽음을 직감하고 어린 마리우스를 불러들입니다. 마리우스는 아버지의 정체를 알게 되고 할아버지에 대한 심한 반감이 더해져 극렬 공화파가 되어 가출을 하고 맙니다. 가난하게 살던 그는 어느 날 뤽상부르 공원에서 산책 중에 장발장과 코제트를 보게 되는데요. 마리우스와 코제트는 운명적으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장발장은 마리우스에 대한 의심과 질투로 코제트를 데리고 거처를 옮겨버리죠. 한편 마리우스의 옆집에는 테나르디에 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기저기 편지를 보내 거짓으로 적선을 받고 있는데 장발장이 여기에 걸려들게 됩니다. 장발장을 알아본 테나르디에는 그를 협박하여 돈을 뜯어내려고 하지만 때마침 도착한 자베르를 비롯한 경찰들로 인해 모두 감옥에 가게 되고 장발장은 그 와중에 도망가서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마리우스는 테나르디에의 딸인 에포닌을 통해 장발장과 코제트의 거처를 알아내는데요. 마리우스와 코제트는 마침내 만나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마리우스를 짝사랑하는 에포닌은 벽면에 거처를 옮기라는 문구를 남겨 두려워진 장발장은 코제트와 함께 다시 도망칩니다. 한편 천팔백삼십이 년 유월에 라마르크 장군의 죽음으로 혁명이 촉발되고 앙졸라와 그의 친구들은 거리에 바리케이트를 치고 투쟁에 나서게 되는데요. 코제트가 사라진 후 실의에 빠진 마리우스는 혁명에 동참하고 가브로슈를 통해 자신이 곧 죽을 것임을 알리는 편지를 코제트에게 전하게 합니다. 그 편지는 장발장의 손에 쥐어지고 그는 바리케이트에 참여하는데 마침 밀정으로 왔다가 붙잡힌 자베르를 풀어줍니다. 결국 바리케이트는 함락되고 혁명에 참여했던 대부분이 죽음을 맞이하는 와중에 장발장은 혼수상태 마리우스를 구출하여 하수도를 통해 도망치게 됩니다. 장발장은 하수도에서 나오자마자 자베르에게 붙잡히지만 자베르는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장발장의 요청에 따라 마리우스를 질로르망의 집에 데려다주고 장발장을 놓아줍니다. 그리고 자베르는 심각한 공황 상태에 빠져 자살을 하고 맙니다.
회복한 마리우스와 외조부 질로르망은 화해를 하고 마리우스는 코제트와 결혼을 합니다. 하지만 장발장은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그들의 행복을 함께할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결국 자신의 정체를 마리우스에게 밝히고 떠나가 살게 됩니다. 죄책감과 코제트를 향한 그리움으로 그의 건강은 급격히 악화되는데 마리우스는 어느 날 테나르디에를 통해 장발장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자신을 어떻게 구했는지 알게 되어 코제트와 함께 장발장을 찾아갑니다. 장발장은 그들의 품 안에서 자신의 삶을 고백하고 평온한 죽음을 맞이하며 소설은 끝이 납니다. 네, 여기까지 길고 길었던 레 미제라블의 줄거리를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저의 주관적인 감상평을 공유할까 합니다. 먼저 이 책의 주제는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해보고자 하는데요. 저는 이 책의 주제는 아무래도 용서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용서라는 주제는 빅토르 위고의 다른 작품인 구십삼 년에서도 잘 나타나는 주제이기도 한데요. 미리엘 주교는 은식기를 훔친 장발장을 용서해 주었고, 장발장은 일생을 자기를 괴롭힌 자베르를 용서해 주었으며, 마리우스와 질로르망은 다른 정치적 견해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용서했고, 코제트는 자신의 정체를 감춰온 장발장을 용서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빅토르 위고가 살았던 십구 세기의 프랑스는 혁명이 반복되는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시기였습니다. 이런 시기를 거치면 의뢰 사람들은 자기의 정치적 견해에 따라 갈라져 서로를 미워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왕당파와 공황, 공화파는 마치 서로를 원수처럼 여기면서 죽고 죽이는 참극을 반복해온 것입니다. 빅토르 위고는 이 작품을 통해서 서로 용서하고 포용하는 것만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임을 제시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특히 작품의 말미에 공화파인 마리우스와 왕당파인 질로르망이 서로 화해하는 장면은 마치 공화파와 왕당파의 화해를 상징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작가가 원하는 것을 작품에 투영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타인을 용서하는 데 관대했던 장발장은 정작 자기 자신의 과거를 용서하는 데 있어서는 인색한 모습을 보입니다. 스스로를 용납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항상 두려움에 쫓기며 살 수밖에 없었고요. 코제트와 마리우스의 행복한 결혼 이후에 그들의 행복에 동참할 자격이 자신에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한 장발장은 마지막에 마리우스와 코제트의 용서를 통해 비록 늦었지만 죄책감으로부터 최종적인 해방감을 맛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국 이 작품은 용서와 용납이 서로를 고통에서 구원해주는 핵심 요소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작품의 제목이 레 미제라블, 즉 불쌍한 사람들인 이유는 우리 모두 용서가 필요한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점을 상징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자베르가 자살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생각해보고 싶은데요. 자베르는 경찰이었고 경찰로서 당연히 실정법에 최우선의 권위를 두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에게 있어서 장발장의 변화된 모습은 아무 의미가 없는 껍데기에 불과한 것이었고 실정법을 어긴 죄인이라는 것이 그가 바라본 장발장의 본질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베르는 끊임없이 장발장을 의심하고 미워하면서 그가 죗값을 치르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의 이러한 생각이 철저하게 붕괴된 사건은 장발장이 자신을 바리케이트에서 살려준 사건과 자신이 장발장을 놓아준 사건이었습니다. 자베르는 그 두 가지 사건으로 인해서 자신이 평생 최고의 권위를 두었던 실정법보다 더 상위의 법인 양심의 법이 있음을 직접적으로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는 자신이 실정법과 양심의 법 어느 하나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세느강의 소용돌이에 몸을 던지고 만 것입니다. 누구나 자신이 믿고 있는 것이 거짓이거나 전부가 아니라는 점을 깨달았을 때는 허무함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겁니다. 특히 자베르처럼 외골수 기질을 가진 사람일수록 그 충격이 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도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했기 때문에 죽음을 택하고 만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 번째로 생각해보고 싶은 점은 장발장이 코제트에게 집착한 이유에 대해서입니다. 장발장은 코제트를 테나르디에로부터 구출하고 나서부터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 코제트를 양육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작품의 말미에서는 코제트가 장발장의 인생의 전부이자 생명과도 같은 존재가 됩니다. 장발장은 팡틴으로부터 코제트를 의탁받았는데요. 팡틴은 장발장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고 자애로운 마들렌 시장에게 딸을 맡긴 겁니다. 장발장으로서는 자기가 죄인임을 보지 않고 딸을 맡겨준 팡틴의 마음을 저버릴 수 없었을 것이고, 역시 자기가 죄인임을 모른 채 따르는 코제트에게 집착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따라서 장발장에게 코제트는 인생의 목적인 동시에 새롭게 태어난 자신의 삶을 상징하는 존재였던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장발장이 코제트를 그토록 사랑한 이유를 조금이나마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레미제라블 줍줍이었는데요. 무지막지하게 긴 분량의 레미제라블. 가급적이면 원작 소설로 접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시간이 없으시다면 영화나 뮤지컬 같은 방법으로도 충분히 원작의 감동을 느끼실 수 있으니 살면서 꼭 한번 만나보셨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문학줍줍이었습니다. 다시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